할렐루야. 네, 오늘은 가정의 중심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가정의 중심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을 나가고 있는데 7장부터 이제 6장까지 왔던 모든 내용을 다시 정리하고 7장부터 새롭게 고린도전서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는 7장을 기준으로 7장 이전의 말씀과 7장 이후의 말씀으로 구분되어 말씀을 전하고 있지요. 1장부터 6장까지는 고린도 교회가 당시 당면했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때 고린도 교회가 당면했던 문제는 분쟁이 있었고 그로 인하여 교회가 나뉘어 있었다. 갈라지려고 여러 부류로 나뉘어 있었다 하는 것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첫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하면서 이 분쟁에 대하여 그 뒤로 보면은 또 어떤 사람은 바울파, 어떤 사람은 아볼로파, 어떤 사람은 게바파, 그리스도파까지 나뉘어 이렇게 나뉘어 갈라져 있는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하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쭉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분열되고 당면한 이 문제에 대하여 어떻게 해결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까? 오직 복음의 능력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됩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예수님밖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후로 보면 4절에도 2장 4절에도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입니다. 어떠한 문제, 해결할 수 없는 어떠한 문제까지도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이 세상의 어떠한 문제도 어떠한 어려움도 예수님 앞에서는 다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0절 11절에 나와 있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그 어떠한 문제도 그 어떠한 어려움도 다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는 교회의 문제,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국가의 문제, 그 어떤 문제에 이르기까지 그 문제의 본질적인 해법은 오직 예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기도회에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예정인데 지금 새벽에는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리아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그 영상에 보면 시리아 내전으로 인하여 매우 어려움 가운데 빠지게 된 그 대단한 나라가, 영토가 대단하고 정말 대단한 나라거든요. 그런데 그 시리아가 내전으로 인하여 어렵게 되고 그 아주 참혹한 참상들이 영상에 담겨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복음이 심겨지는 거예요. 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믿게 되고 목회자가 나오게 되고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사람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남의 이야기입니까? 우리나라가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매우 처참하고 비참하고 어려움 가운데 고아가 가장 많은 나라였는데 그 어려움 가운데 복음을 들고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을 부르짖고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며 뜨겁게 부흥회를 열며 저녁마다 새벽마다 부르짖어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했더니 우리나라에 이렇게 평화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어떠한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나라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정의 문제도 개인의 문제도 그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예수님께 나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의 말씀입니다. 그 어떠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터 위에 내 삶을 세우고 내 가정을 세우고 내 직장을 세우고 내 삶을 세우고 나라와 교회를 세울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능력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터 위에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능력이십니다. 능력. 예수님은 능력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회복되었습니다. 어제 6장에서 함께 나눈 말씀과 같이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얼마나 복된 삶인지 어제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7장에서부터는 고린도 교회가 질문을 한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몇 가지 질문을 했는데 그에 대하여 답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7장은 가정에 대하여 질문한 거예요. 가정을 어떻게 복되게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가정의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가정은 어떻게 이루어 나가야 합니까? 하고 가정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7장에서 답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후로도 8장, 9장, 10장 계속 나아가면서 서로 다른 이 질문한 주제들에 대하여 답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을 것이냐 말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하여, 예배에 대하여, 부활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질문한 그 질문에 대하여 답하고 있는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가정에 대한 말씀, 우리가 찬양을 찬송가도 555장으로 가정에 대한 찬양으로 불렀어요. 가정에 대한 말씀을 매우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구구절절히 어떻게 가정을 이끌어가야 되는지 가정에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 주시는 말씀의 핵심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가정의 중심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가정의 중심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리 35절을 같이 한번 보시죠. 오늘의 말씀에 7장 35절입니다. 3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구구절절이 모든 사례를 다 들어가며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십니까? 그 이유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기 위하여. 가정의 중심이 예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고, 예수님 잘 믿으면, 예수님께 돌아오면, 예수님 중심으로 가정이 나아가면 그 어떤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문제, 부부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떻게 풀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가장 어려운 문제가 바로 가정의 문제인 것 같아요. 누구 한 사람의 이야기만 그 누가 풀어주겠습니까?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그 가정의 문제를 다 풀어주신다. 예수님 잘 섬기기 위하여 가정이 세워졌다. 그 가정이 예수님 잘 섬기고 그 자녀들에게 예수님을 잘 믿음을 잘 전하기 위하여 가정을 세워주셨는데, 가정이 온전히 회복되어 그 본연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 그 가정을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 모든 중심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 가운데 예수님 중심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는 거예요. 가정은 이렇게 해야 잘 된다, 저렇게 해야 잘 된다. 심지어 교회에 나온 우리 고린도전서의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질문하는 거예요. 이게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가야 맞지 않습니까? 아내라면 마땅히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녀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남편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하고 질문했을 때 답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결혼하는 것이나 결혼하지 않는 것이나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할례 받는 것이나 할례 받지 않는 것이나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종이냐? 그때는 노예가 있었고 종이 다 있었잖아요. 신분의 이 모든 자유함이 없었기 때문에 종이냐 자유인이냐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배우자를 잃은 사람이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 중심으로 그 가정이 살아가고 있느냐, 예수님 잘 섬기고 있느냐, 매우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느냐, 예수님을 섬기고 있느냐, 예수님 잘 믿고 있느냐, 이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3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세요. 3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예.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뒤에 보세요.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예수님 잘 믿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예수님 믿는 것 이외에 그게 뭐가 중요하냐, 이런 말씀입니다. 갈라디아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모든 세상의 기준, 그 기준으로 나눕니다. 결국은 나눕니다. 가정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 저렇게 하는 사람, 가정끼리도 나누고 또 다 나누는 거예요. 정죄하고 다 정죄하죠. 세상의 기준으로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나누는 것, 그 죄의 속성, 그리고 정죄함으로부터 자유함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그러므로 다시는 죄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잘 믿고 하나 되는 일에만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정의 문제, 또 남들이 바라보는 어떠한 시선으로부터 오늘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녀를 바라보는 시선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그 어느 누가 여러분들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여러분들을 정죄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누가 우리를 판단할 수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정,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가정은 다 자유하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만 잘 믿고 오늘도 자유함 가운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고 예수님 잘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님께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하여 가정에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나누고 또한 바라보는 시선으로 부담스럽고 어려운 가운데 또 정죄를 받을 때도 때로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고린도전서 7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참 자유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예수님 안에 참 자유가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나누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정죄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자유함으로 오직 예수님 중심으로 나아갈 때에 그 어떠한 문제도 다 풀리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떠한 정죄함으로부터 자유함을 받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경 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잘 믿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오직 예수님 섬기며 복음 전하며 복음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 중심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며 회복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